어... 음...
떴어?
아직 안 됐어요.
떴어. 아유, 맛있겠다.
어, 왜 뜨냐, 진짜. 됐다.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즐거운 저녁 식사하세요.
음.
음.
함박 스테이크 먹고 있어요.
비주얼 살짝
음.
이 정도 비주얼이 나옵니다.
다들 뭐, 근데 지금 식사 시간인가?
딱 저녁 시간이죠.
<laughs> 진석이 형 들어왔네.
음.
음.
다들 즐거운 월요일 보내셨나요?
저희도 즐거운 월요일 보내고, 음, 작업 열심히 하다가 함박 스테이크 같이 먹으면서
아,
음, 라이브 하려고 켰습니다. 그 뭐야, 우리 그 뉴욕 갔다 온 영상 재밌게 봤어요, 여러분?
난 좀 재밌는 것 같던데. 좀 재밌는 것 같던데 어떻게 보셨는지. <laughs> 옆에는 저희 페퍼니 식구들이 식사를 하고 계십니다.
음.
어, 너무 재밌어.
재밌었다고? 음.
음, 아카이브를 더 해야 되겠네요.
음.
엄청 좋아하시네요. 음.
그거, 그거 브이로그 아니에요, 그리고 여러분.
어떤 거?
죄송하지만 그거 브이로그 아닙니다.
그쵸?
음.
우리는 어떻게 부르죠?
그거는 <laughs> archival video입니다.
Archival video.
그래서 그냥 그, 그래야지 우리가 조금 편안하게 음, 찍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브이로그라고 부르지 않기로 했습니다.
맞아, 맞아. 음.
우리끼리라도.
맞아. 정말 생각해보면 그때 정말 우리가 자연스럽게 진짜 archiving 하듯이, 음, 말은 브이로그 이랬으면은 Archival video 브이로그를 했으면은 막 재밌게 해야 되는데 막 그런 부담감이 좀 있었을 것 같은데, 음, 편하게.
음. 음. Archival video. 비디오. 음. 음, 맞아.
음. 음, 아카이브 비디오요?
음. 맛있다.
이 집에서 떡볶이랑 순대를 다 같이 파는 거잖아, 그치?
음.
음. 음. 아, 영어 자막 주세요? 음.
자막 관련해서는
음.
네, 저희가 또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그 생각 못했네.
아니, 내가 우겼어. 자막 넣지 말자.
음.
내가 우겼어.
그게 원래 자동으로 되는 게 아니었, 아니었나?
음.
유튜브가?
음.
하긴 자동으로 있어서.
오늘 또 축구하나 보네?
맞아, 맞아. 오늘 여덟 시가 축구예요.
오늘 축구합니까? 축구 몇 시에 하죠? 일곱 시? 일곱 시 반?
일곱 시 반. 일곱 시 반, 일곱 시 반.
음.
아, 우리 또 여-, 열심히 응원하려면은 또 다들 저녁 열심히 든든하게 드셔야죠.
음.
그 대표팀들.
Hello. Nice to meet you, 필리핀.
아, 야, 여행 갔다 온 지,
Nice to meet you, 바레인.
여행 갔다 온 지 벌써 한 삼 주 됐다고 영어 기억이 안 나네.
뭐, 거기 있을 땐 기억이 났냐?
<laughs> 됐지?
That's it?
응. I'm gonna have Can I get up?
Can I get up? <laughs>
제일 많이 썼어. 나 진짜 한, 한, 한 백 번은 쓴 것 같아.
Can I get up? 갑자기 도영이가, 도영이가 갑자기 앉자마자 Can I get up 이러는 거야.
앉으면 Can I get up. 음, Can I get up 하고, 네.
Can I get up? 뭐 이, 이거 물어보려고 한 거잖아, 그지?
음.
저기 안 Can I get up? <laughs> 이러고 Can I get up 하고 뭘 얘기했잖아.
음, Can I get up 하고 제일 많이 했던 게 coffee with ice. <laughs> 없는 거. 얼죽아거든요, 얼죽아.
아니 근데 유럽에서는 진짜 커피 with ice를 못 알아들으시더라고.
음, 음, 음. 없어, 없어, 없어.
음.
아가 많이 없습니다. 아, 팬분들. Can I get up 아닙니다. Can I get up. Can I get up. 음.
어, 내 친구 환희 들어왔어. 환희.
환희?
정훈아 새해 복 많이 받아 하는데, 환아 너도 새해 복 많이 받아.
환희 씨 다음에 기회 되면은, 네, 인사해요.
음, 보고 싶다.
예.
음.
음. 리버풀도 꼭 언젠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연도 한번 꼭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초대는 뭔가요?
뭐라고?
오늘 초대. 저기 인스타그램 그 공지 그거.
아, 공식 채널?
어, 나는 그거 뭐, 뭔지 몰랐어. 사실 저는 음, 음,
아, 예전부터 그런 게 있더라고. 근데 뭔지 몰랐는데 오늘 우리 페퍼님 회의 중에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냐.
네, 음, 아주 좋은 안건이 나왔군요.
사실 이미, 이미, 이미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는 거고.
이미 시작했지만, 음,
음. 그래서 그 자리에서 시작을 했어.
예, 나 했어.
근데 너도 아이디 만들어야 돼. 아, 그래?
음, 너가 하니까 했지.
음.
음. 정춘 의미가 뭐예요? 아, 이거, 음, 정춘.
제 별명이에요. 어렸을 때부터 제 별명이 정춘이었어요. 정춘이.
정춘이.
음.
그래서 저희 친구들은 보면은 정춘이라고 불러요.
음.
음.
<clears throat> 아무튼 저, 우리는 요즘에 아주 재밌게 지내고 있습니다.
아, 요즘
페퍼니 우리 식구들은 아주 재밌게.
진짜 그 어느 때보다 즐거운 것 같아요, 요즘. 진짜 이천이십사 년 시작이 너무 좋아. 진짜 여지껏 새해 중에 가장 신나는 것 같아요, 뭔가.
누가 음악이라도 틀어주면 진짜 재밌겠다.
예, 여기 보일러 소리만 들려요.
어. 음악이라도 은은하게 하나 깔아주세요.
좋았어. 아, 가위바위보.
음, 맛있다. 음. 아, 잔나비 노래 말고요.
<laughs>
제발. 잔나비 노래 그만 듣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안 됩니다.
음, 여러분들 많이 들어요.
여러분들은 안 돼요.
그럴만한
음, 음.
<laughs>
괜찮지?
제가 먹고 있는 건 함박스테이크고요. 얘가 먹고 있는 것도 함박스테이크고요. 뭐 떡볶이고요.
떡볶이도, 야, 맵다.
순대고요.
순대, 떡볶이 순대, 함박스테이크요.
음.
교양. 치과에 가보는 거지.
아, 치과 느낌.
음.
아, 고급 레스토랑으로 생각을 하겠습니다. 음.
음. 혹시 오늘 월요일 퇴근하시고 혼밥 하시는 분들 있으면은 이렇게 저희랑 같이 먹는다고 생각하시고 맛있는 저녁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뭐냐? 이거 먹고 가야 돼? 응?
이거 뭐야? 타코야키처럼 생겼는데? 타코야키?
밥이네.
밥이라고?
음. 음, 맛있다.
음.
갑자기 궁금한 거. 퍼스널 컬러가 뭐냐고. 컬러 뭐냐고.
퍼스널 컬러가, 퍼스널 컬러가 나한테 잘 어울리는 컬러인가?
오, 이거 너무 맛있다. 음. 음.
아, 모르겠어요.
일단 도영이는 잘 안 어울리는 건 내가 알지.
잘 모르겠어. 난 잘 어울리는, 잘, 잘 안 어울리는 거는 많아요.
음.
음. 나 뭐가 제일 잘 안 어울리는 컬러 뭐냐? 그, 음.
너, 그, 베이지색.
베이지?
그냥 너 끝이야, 베이지색 입으면 그냥.
이게 베이지 아니야?
아니지. 아, 이거, 어두운 갈색, 갈색.
나 좀 어두운, 아, 응, 아, 맞아, 맞아. 얼굴 톤이랑, 맞아.
응.
그게 맞아, 맞아.
갈색 입으면 거의, 음.
응, 맞아요, 맞아. 나 그거, 그거, 그 색이 뭐 얼굴 톤이랑 똑같아져가지고.
앨범 좀 내주세요, 제발 하시는데, 앨범 내드릴게요. 좀 앨범 내주자.
앨범 내드릴게요.
음.
오늘 밥 먹고 가서 앨범 만들게요.
내자.
네. 열심히 저희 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도 꼭 열심히 해서 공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clears throat> 잔나비 브이로그 이 탄 공개되냐고 하시는데,
Archival video 이 탄. Archival video 이 탄은
꼭 그렇게 얘기해야 돼.
브이로그는, 음, 브이로그는 저희는, 네, 브이로그는 업로드할 생각이 없고요.
절대로 브이로그는 없다고 얘기해야 돼. 무조건. 그럼 다른 거야. 개념이 달라.
Archival video는 뭐 좀 생각은 있습니다.
음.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또 좋아해 주시면은, 예, 기분 좋아서 또 아카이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아니, 나는 이게 제일 저 설레더라고. 어디 학교 와달라고, 축제. 뭐, 이 학교 와주세요, 저 학교 와주세요 하는 게 계속 볼 때마다 너무 설레.
음, 음.
음. 음.
그지?
어, 매워. 그럼
그래서 올해 봄에, 올해 봄에 우리가 축제 많이 다닐 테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저희가 그동안 가지 않았던 학교들도 많이 가고요.
진짜
어, 많이 못 만났던 친구들도 많이 만날 거고요.
음.
공연으로 불태울 생각입니다. 많이 기대해 주세요.
올해는 다 응.
경록이 형 들어왔다. 경록이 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님. 식사는 하셨습니까? 올해는 여기 계신 분들 모두 다 만나뵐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대 와주세요.
서울대 서울대 가면 정말 그치?
끝났다. 끝났어. 음.
서울대 가고 싶다. 서울대 입학하고 싶다.
경인대 당연히 가죠. 불러주면. 음.
경희대는 뭐 나의 모교인데. 음.
와플대학도 갈게요.
와플대요?
음.
뭐 가게 이름인가? 응? 음. 정답이 형이다. <laughs> 형, 형 잘 지내시죠?
이거 누구?
정덕이 형.
이거 뭐야? 누구야?
<laughs> 아. 음, 음.
요놈들.
항상 우리 마음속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laughs>
배고프죠, 여러분? 뭐 좀 드세요, 여러분.
예, 일단 우리 국가대표팀 응원하시려면은 오늘 든든하게 드셔야죠.
여덟 시 반이라고 합니다.
여덟 시 반?
음.
오케이.
우리는 한참 작업해야 되니까 못 보겠네요.
예, 저희는 작업하면서 마음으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친선 경기인가요? 친선 경기인가요? 아니면은 아시안컵 본경기인가요?
응? 아시안컵 예선전 아닌가? 몰라.
음.
여기 저희를 찾으시는 분들 다 저희가 올해는 최대한 많이 뵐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하겠습니다.
또띠 요즘 안경 너무 잘 어울린다고.
네, 요즘에는 이제 안경 쓰는 게 더 편해졌어요.
음.
뭔가 더 잘 보이고
음.
좋아. 재밌어. 음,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행복하게.
진짜 이거 이, 이 안경이 그건가?
아니야.
그건 안 그러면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랬는데 사람이, 아니 익숙한 게 아니고 사람이 그걸 맞춰간다고.
음, 보다 보니까 익숙하지. 아, 맞아.
음.
음.
조금 많이 잘 어울려지고 있어.
기분 좋아.
음.
음. 정훈이랑 저랑 둘 다 아마 시력 똑같을걸요? 눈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마이너스는 아닌데. 맨날 같은 것만 보니까 시력도 똑같이 나빠졌어. 똑같이 그냥 보니까 한 영 점 육 되는 것 같아.
너 몇이냐? 똑같네 나랑.
그지? 한 십 년을 같은 걸 보니까 그렇게 되네. 음. 쩝쩝 안 되는 건 둘 다 포기한 건가요? 이거 무슨 소리 하시는 거지? 우리 진짜 오물오물 먹었는데요?
지금 쩝쩝대는 소리가 다 네 쩝쩝 소리야. 나는 하나도 안 쩝쩝대.
아, 나 방금 의식을 안 하긴 했는데.
어, 다 네 소리야.
그랬냐?
음. 나는
쩝쩝, 야.
만약에 제가 쩝쩝댄 게 있으면 이렇게 캡처해가지고 한번 올려주세요.
아, 아, 나 오늘은 자신 있다. 너 오늘 의식했지?
그 도영이 쩝쩝대는 거 나는 의식 안 한다니까, 도영아.
너 오늘 의식했잖아.
나, 나는 밥 먹을 때 쩝쩝 안 돼.
너 의식하고 먹었잖아. 뭔 소리 하고 있어. 내가 몇 번을 들었는데 내가. 응? 아, 내가 그럼 방금은 내가 의식을 안 했어. 그래서 그럴 수도 있겠다.
여러분, 도영이가 쩝쩝대는 거 좀 보여주세요. 좀 얘 좀. 아, 그리고 너 의식 안 했다고? 아까 내가 네가 딱 봐도 의식하는 거야 봤는데.
그러니까 중간에 끊겼어.
음, 음, 음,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렇게 시작을 했어. 오물오물, 그냥 오물오물 먹어야지 하는데 막 말하다 보니까 그 끊겨버렸어.
음.
그래서
근데 음, 저는 괜찮아요. 음.
아, 그지.
우리 둘이는 괜찮아.
음. 어디 밖에 나가서는 어, 그러니까 오, 거기서는 오물오물 먹어야지.
어디, 어디, 어디 가서만 하지 마. 음, 음, 음. 어디 가서만 안 하면 돼, 도영아.
음.
알겠지?
좋아, 좋아.
음. 우리끼리 이해해주지 누가 이해해주겠냐.
맞아. 우리, 우리끼리 이해해야지. 음. 음. 벌써 다 먹었네?
다 드셨어요?
아, 벌써 다 먹었네? 사실 저녁 시간 진짜 항상 그 기다리고 너무 재밌는 시간인데 너무 빨리 끝나는 것 같아. 너무 빨리 먹어.
음.
매워.
아, 맞아요. 옆 테이블에는 우리 백분의 식구들이 같이 식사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그냥 저녁, 저녁 식사 자리가 꽤 나름 북적북적해서 기분 되게 좋아요.
음. 음. 점심도 그렇고.
네.
아, 그리고 최근에는 우리 최 대표님이 저랑 헤어스타일을 완전 똑같이 잘랐더라고요.
아, 그것도
파마를. 음.
내가 비하인드가 있는데, 비하인드가 있는데, 새벽에 이제 집에 가는데, 너가 내리고, 너가 삼 층에 내리고, 일 층에 문이 열렸어.
난 줄? 음. 음. 음.
근데 너가 또 있는 거야. 진짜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진짜 소리를 내가 와 질렀는데 형도 와! 근데 순간 한 이 초 정도 형인지 못 알아봤어. 계속 보고도 나는 넌 줄 알고. <laughs> 닮긴 닮았어요, 그냥. 진짜 깜짝 놀랐어. 쌍둥이야, 쌍둥이. 음.
아, 배부르다. 음.
배부르긴 하네. 아, 오늘 우리가 빵을 안 먹었나? 음. 음.
지금 내 눈이 너무 피곤해 보인다.
너 오늘 안 그러는데?
<laughs> 아, 근데 지금 화면에 약간 눈두덩이가 좀 부각되는 위치로 조명이 떨어지고 있어.
아, 그런 건 그렇지. 오늘 정훈이 눈알이 엄청 하얗습니다. 건강해 보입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 잠을 너무 자더가지고.
음.
도영이 뱃살 귀엽다는데 너 어디 뱃살 노출한 적 있니?
아, 나 방금 이렇게 했거든. 잘 불렀어. 제가 그 여러분 만나뵈는 날까지 잘 이렇게 어디다가 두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
여러분 만나게 되는 날까지 어디다가 잘 두고 와볼게.
어. 뭐를?
뱃살.
아, 뱃살?
음.
아, 뺀다고? 아, 또 그러면 또 서운하지.
또 서운한가? 우리의 추억인데?
어.
<laughs> 오늘의 추억이 다 빠지는 거니까.
어, 어, 오늘 추억이 다 빠지는 거지.
그렇게 생각하니까 정말 기분이 좋네요.
야식을 드신다고 야식 추천해달라고 하시는데, 제가 얼마 전에 편지를 하나 받았어요. 팬분한테 왔는데,
음.
뭔가요?
편, 편지지 안에 그 앞에 봉투에 긴급 이렇게 써 있었어.
음.
진짜로. 너무 다급하게.
음, 음, 음.
그래서 그냥 뭔, 뭔가 싶어가지고 떨리는 마음으로 열어봤지.
음. 음.
거기에 오빠한테 정말 안 좋은 소식을 전해드려야 할 것 같아서 마음이 안 좋다고.
어.
불날개 집이 폐업을 했다고.
아.
하... 혹시 불날개 사장님 보고 계시다면은 음.
쉽진 않으시겠지.
아니, 저 당연히 저는 이해합니다. 코로나 직후이기도 했고
어.
일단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진짜.
잔나비 일 집, 이 집 불날개가 없었다면 나오지 않았을 겁니다.
정말.
아, 성남 모란시장에 있는 불날개집이었거든요. 저에겐 추억이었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뵀던 게 어디 정자동 어디에서 사장님하고 내가 봤었거든. 지나가다가.
그냥 우연히?
음. 건강하시고 항상
하, 불나게 건강하세요.
정말 감사드렸습니다.
예. <clears throat> 언젠가 또,
언젠가 음.
또 먹을 수 있는 날이 오겠죠?
하...
야식은 고민할 것도 없었는데 그냥 바로 그냥
그니까
정말 그 가수들 포스터 모으듯이 저희가 그 불날개 쿠폰을 정말 많이 모았어요.
음. 그 저희 그 성남 모란시장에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저희가 전화를 하면은 배달을 해주셨어요.
아, 맞아. 그래, 너네
저희 완전 지하에서 그때 일 집도 내기 전에, 일 집도 내기 전이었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때 막, 아, 애교 부리면서 사장님 하면 집이 근처라고 퇴근하시면서
맞아. 또 집에 근처에 가가지고 주고 퇴근하시고.
아유 그랬었는데,
불날개 뭐, 뭐 파는 곳이에요? 불날개 팝니다. 불날개. 정말 불날개를 팝니다.
날개인데 이게 거기에 되게 매운 양념해서 직화로 이렇게 구워서 이렇게 주는, 먹는 건데 맛이 진짜 남달라요. 날, 불닭이면 불닭이지 왜 불날개 하실 수도 있는데 그 날개 쪽이 식감이
먹, 그죠? 음.
남다르니까.
그리고 먹기 전에 꼭 그 계란찜으로 보호, 한번 보호막을 쳐야 돼요. 쓱 해서. 맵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그 모란에서 열불날개 드셔보신 분 그 비슷한 맛을 <laughs> 알고 계시다면 추천 한번 해주세요. 아니면 그게 혹시 우리는 모르는데 체인점이었거나 어, 다른 곳에서도 똑같은 맛을 음, 음, 다른 곳에서 먹을 수가 있다거나 그렇다면은 저한테 얘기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다른 곳에서 또다시 불날개를 알리기 위해서 열심히 또 할 수도 있지.
성남이었어, 성남.
성남 모라네.
음. 어? 육이 들어왔다, 육이. 잘못 눌렀겠지?
얘, 얘는 백 퍼센트 잘못 눌렀지. 절대 이거 볼 사람이 아니야. 음.
선우가!
베이스의 신. 배신. 넌 배신이야.
뼈가 있다?
<laughs>
뼈가 있는데? 선우이 보고 싶다. 빡빡이 형님, 맞아요.
빡빡이.
아, 장난으로 도영이가 그런 거고요. 저희는 사이가 아주 좋습니다.
베이스의 신이라고요? 네.
회식 때도 항상 놀러오고.
맞아.
어, 이제 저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배부르다.
어, 배부릅니다. 네.
오늘 같이 식사해서 너무 좋았습니다.
어, 음.
같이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자랑을 하자면 현재까지도 금연 중입니다. 전혀 생각이 안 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순간이 가장 힘들지만 정훈이는 이겨냈다.
생각이 하나도 안 나. 하나도 안 나. 하나도. 진짜 안 피고 싶어.
한낱 또?
어, 하나도 안 나.
한낱 또.
하나도 안 나. 그냥 막 계속 그냥 시종일관, 아, 담배 안 피고 싶다. 아, 담배 진짜 피기 싫다. 그런 생각만 하고 있어요.
오케이.
아, 뭐 이야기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도 새해 뭔가 그 결심하신 게 있다면 꼭 잘 지키시고, 음, 건강하시고 무엇보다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네.
자, 제가 뭐 하나를 읽고 싶은 게 있는데 이거는 죽었다 깨어나도 안 읽도록 할게요.
아, 좀 알려주세요.
어? 뭐 하나 읽고 싶은, 어?
어, 어, 어.
잘못 들어갔다. 아, 아, 그럼 떨어졌네. 아니,
아이고.
도영이는, 도영이는 왜 안 하냐 이런 걸 내가 읽었는데.
아니야. 아, 저는 먹고 잠깐 옥상 좀 잠깐만 갔다 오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저희는 이제 가보도록 할게요.
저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행복하시고 축구 재밌게 보시고 저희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앨범을 내, 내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여러분들의 사랑.
내는데 시간이 좀 걸리니까 많이 참아주시고 기다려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가자.
가자!
안녕.